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면 인생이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갑시다. 안녕하세요. 예쁜 아가씨. 대구열방교회 새생명 오세요. 오, 멋진 신사분. 예수님 믿고 천국 갑시다.
에이, 바쁜 사람 붙잡고 많은 게 이거. 집에 가서 사는 에이.
그래도 예수님은 꼭 믿어야 돼요. 우리 인생 어떻게 될 줄 알고. 예수님 믿지 않고 죽으면 끔찍한 지옥에 가게 되는데.
오동추야 달이 밝아 오동동이여.
야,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야, 병우야, 네가 진짜 내 친구다.
어.
내가 말이야 갑자기 이렇게 불러도 말이야 달려나오니 말이야. 오, thank you thank you. 멋져보라 내 친구 병우.
당연히 부연이가 부르면 언제든 달려와야지. 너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잖아. 야, 너 근데 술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냐? 그러다 몸 상하겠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아직 건강해. 백 살까지는 까딱없다고. 하하하하. 어디 보자, 나의 애마가 어디 있더라. 오, 여기 있었군.
우와, 차 정말 좋다. 얼마 전에 샀단 그 차구나. 얼른 타. 내가 운전해 줄 테니.
에, 어, 고, 고. 오, 동추야 달이 밝아 좋구나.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뭐,
여기가 어디야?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아까 저쪽에서 큰 트럭이 한 대 우리를 향해 무섭게 달려온 것까지는 생각이 나는데.
아,
어, 어, 야, 병우야, 우리 혹시 죽은가 이거?
어? 응? 아, 아, 그래 맞다. 우리 죽었나 보다. 그놈의 트럭 운전사 조심해서 운전했어야지. 야, 너 그 새 차는 완전히 박살났겠는데?
에이, 그래도 죽은 게 천만 다행이다. 새 차 박살냈다고. 나는 어차피 우리 마누라 손에 죽었다 이가.
그래도 넌 장가라도 가보고 죽었잖아. 난 노총각신데 겨우 면허 났는데 결혼 일주일 남겨놓고 이게 뭐야?
야, 병우야, 내가 얼마 전에 음주운전도 걸렸다 이가.
뭐?
벌금 내야지, 교육 받아야지. 어휴, 까마득했는데 죽고 나니까 이런 게 좋구나.
<laughs> 야, 너 정말 잘 죽었다.
<laughs> 왜?
네 새 차 부서졌다고 네 마들한테 죽을 뻔했어. 에이 참.
그런데 말이다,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먹고 싶은 거 실컷 먹어보고 저 좋은데 여행도 실컷 다니고 인생 멋지게 살아보는 건데, 에이구, 이까지 돈이 뭐라고. 에이, 에이.
그러게 말이다. 살아있을 때 좋은 일도 많이 해보고 죽었어야 되는데 술 좀 작작 마셔, 작작 마셔, 작작 마시는데. 아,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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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네 아는 사람이가?
아, 아, 천사인가 봐.
어, 야야, 어디 가려고? 나만 여기 두고 어디 가려고?
아, 천사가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는 거야. 응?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거든. 몇 년 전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시인하고 내 마음속에 영접했거든.
뭐? 뭐라고? 야, 네 내인데 예수쟁이라고 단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잖아. 야, 나도 같이 가자. 뭐 이제라도 예수 믿으면 되는 거 아이가? 그러고 우리 여기까지 같이 왔는데 니만 갈라고.
미안해. 이젠 너무 늦었어. 살아있을 때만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기회였어, 부연아. 너는 나와 함께 갈 수 없어.
어, 야, 야, 너 누구야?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이건 나, 나, 어, 병우야, 병우야. 어, 병, 어, 어, 병우야. 이 먹고 나라 이거 나,
넌 그를 따라가야 해.
어,
세상에 있을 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을 받게 돼. 그는 너를 지옥으로 데려갈 거야.
뭐, 뭐라고? 야, 그러면 너는 이런 일이 있을 걸 다 알고 있었단 말이잖아. 그러면서 왜 내게 말해주지 않았어? 야, 너 내 친구잖아. 왜 말해주지 않았어? 왜 말해주지 않았냐고.
네가 비웃을까 봐 겁났어. 뭐 어떻게 얘기할지 몰랐고.
쑥스럽기도 했고, 만약에 너한테 얘기했다가 네가 비웃고 기분 나빠하거나 또 다시는 나를 만나주자가 겁이 났다고. 그는 그리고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부연아, 미안해.
뭐, 뭐라고? 야, 이거 너 왜 말해 주지 않았어? 왜 말해 주지 않았냐고? 왜? 왜? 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차렷 경례.